허건날 돌아다니다가 집에 갔으니까 그냥 꿀꺽하고 잠이 든 거지. 밤에 잠 안 자가지고요. 저렇게 맨날 비리비리해서 우리 집에 오나 봐요.
자야겠다고 강박증 가지고 눕지 마세요. 누워서 핸드폰 보시면요, 잠이 안 옵니다. 구독, 좋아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.
아, 선생님, 잠이 안 옵니다.
음. 저도 그걸 <laughs> 구독, 좋아요.
갑자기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제가 어, 잠을 되게 늦게 자고, 원래는 좀 빨리 일어나는데 요즘 좀 늦게 일어나고 있긴 한데 밤에 잠이 안 와요.
응. 응.
되게 고통.
내가 그거 아저씨 왜 못 자는지 얘기해줄까요?
네.
옛날에는요, 허건날 돌아다니다가 집에 갔으니까 그냥 꿀꺽하고 잠이 든 거지. 요즘은요, 자야겠다 하고 눈 말똥말똥하고 준비하고 누웠는데요. 그게 돼요?
아,
그리고요, 아저씨 자기 전에 뭘 그렇게 만지작 이거 막 불빛 나오는 거 그거 못 쳐다봐요?
아 핸드폰.
근데 잠이 와요?
이거 보다가 막 새벽 네 시, 다섯 시 되고.
그거 보기 전에요, 허건날 밖에서 돌아다니다가 딱 눈 감고 딱 자봐요. 자야겠다 자야겠다 하지 말고.
아,
응. 내가 보니까요, 이 아저씨요, 밤에 잠 안 자가지고요, 저렇게 맨날 비리비리해서 우리 집에 오나 봐요.
어, 많이 자고 왔어요, 오늘.
아저씨 그래서 늦잠 자가지고 우리 집 늦었어요? 지각했잖아요, 오늘.
이거 나가도 되나요? 방송에?
아니요, 나가고 나발이고 다 떠나서요. 아저씨, 내가 다른 사람들 신경 쓴다고 나 신경 안 쓰면 내가 혼난다 그랬죠?
아, 근데 많이
몰라요, 나는.
마음, 마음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.
몰라요.
<laughs>
그래서 그때 초코우유도.
아, 맞다. 맞아. 응. 그니까 이번만 넘어갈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응.
구독, 좋아요. <laughs>
해결 방법을 말씀해 주신 게 자야겠다 자야겠다 생각하지 말고 또 자기 전에 핸드폰.
응. 네. 네. 저도 이제 낮에는 손님 본다고 핸드폰을 아, 못 하잖아요. 할 틈이 없으니까. 그럼 자기 전에 막 해요. 하면은 시간 가는 줄을 몰라요. 근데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별의별 방법을 다 썼을 때도 안 되면 자야겠다고 강박증 가지고 눕지 마세요.
아, 그냥 아예 눕지 마라.
그냥 그러니까 자야겠다 자야겠다 잠들어야 돼 이런 생각을 하고 그거 자체가 강박증이니까 더 불편해서 잠이 안 오는 것도 있어요.
음, 우리 선생님께서도 불면증을 겪어보신 적이 있나요?
음. 네. 저는 불면증도 겪어보고 어거지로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. 꿈꾸는 게 무서워서 억지로 잠을 안 잤다고.
음,
잠도 막 며칠씩 안 자보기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. 네, 그러니까 잠을 못 자는 그 고통이 있잖아요.
음.
그럴 때는 내가 자야겠다 강박증을 가지면 더 힘들더라고요. 음. 그리고 여러분 누워서 핸드폰 보시면요, 잠이 안 옵니다. 타이밍을 놓치면 몇 시간이 훌쩍 가버리잖아요. 네. 음.
많은 분들이 선생님 영상 보느라.
음. 아, 그건 괜찮습니다. <laughs>